고노 가고 싶다. 족같은 코로나 대체 언제 끝나냐 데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저는 only 애니파입니다. 만화나 라노벨에는 그다지 큰 관심은 없고 관련 굿즈에도 그리 관심이 없어서 저는 상당히 덕질에 쓸 돈을 아끼고 있죠. 제가 보통 만화나 라노벨을 사는 경우는 이겁니다. 애니를 다 보고 나서 괜찮게 봤다 싶으면 사는 경로이죠. 근데 이 작품은 애니가 너무 구린 나머지 도대체 왜 이게 인기가 많지 해서 원작을 사게 된 케이스가 하나 있습니다. 용왕이 하는 일. 많은 분들에게 짱끼 뚫레 로리왕이 하는 일로 알려진 이 애니. 결론 먼저 말하자면 이 애니는 쿠마미코와 비슷한 류의 애니입니다. 원작의 장점이었던 부분을 애니에서 퇴색시켜 빛을 발하지 못했죠. 근데 쿠마미코는 용왕보다 더 만들기 쉬운 애니라는 거 생각하면 진짜 개좆도. 용왕은 애니화 전부터 라노벨 바닥에서 꽤나 주목을 받던 작품이었습니다. 라노벨 관련 앙케이트에서 일 위를 꽤나 자주 했었고 작품의 메인 소재인 쇼기 관련 업계에서도 많은 푸시를 받았었죠. 사실 쇼기 업계 입장에서는 쇼기 관련 매체가 일 위 잘 나가니 당연히 홍보를 많이 했을 겁니다. 아, 이렇게 재밌는 게임 왜 유저가 없을까? 뭐 아무튼 여러분들이 표지만 봐선 어? 로리만 있고 이 라노벨 뭐지? 로리콘들 보는 작품인가? 하고 애니를 딱 보니 에? 이게 뭐야? 완전 로리콘 애니네? 하고 인식을 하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 자, 제가 용왕 원작을 그래도 좀 사고 읽었던 사람입니다. 일단 짚고 넘어갈게요. 이 애니에서 로리는 로리콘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를 충족하기 위해 넣은 부분이라는 의견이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맞다고 한 이유는 일단 원작에서도 로리 캐릭터들의 그 앵잉? 뭐 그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으니까 애니에서 그게 투영되었겠죠. 없는 거를 만들진 않았을 거니까. 근데 그 비율을 어, 정말 넉넉하게 잡자면 한 칠 대 삼 정도 됩니다. 삼이 이쪽이에요. 그럼 칠은 뭐냐? 바로 쇼기 관련입니다. 쇼기 대국 내용 말고도 쇼기 기사로서의 삶, 고뇌, 각자의 캐릭터들이 가지는 사연과 인간관계, 쇼기판의 형세, 에이아이의 침투, 이런 것들이 칠을 차지합니다. 용왕 라노벨이 호평을 받았던 이유는 로리를 대문짝에 박아서가 아니라 쇼기라는 마이너한 장르를 문외한 사람들이 봐도 전혀 이해하는데 어렵지 않다거든요.
娘さんは 素晴らしい才能をお持ちですね。
고스트 바둑왕처럼. 쇼기를 둘지 몰라도 대국 설명을 보통 그 캐릭터의 심리 묘사, 상황 묘사, 아니면은 알기 쉬운 표현들, 어, 예를 들어서 아, 이 기사는 후반 캐리형 기사구나, 이 기사는 초반에 빡세게 가는 기사구나, 아, 이 기사는 정석적인 기사구나, 이런 식으로 접근하기 되게 쉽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작품에 나오는 캐릭터들의 연령대가 전체적으로 낮은 이유는 이제 여기서 실제 고증이 들어갑니다. 보통 이제 바둑, 뭐 쇼기, 장기, 체스 이런 두뇌류 게임판은 어릴 때부터 해야 그 재능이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있어요. 어릴 때부터 하지 않으면은 프로 하기가 정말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몇천 년 동안의 역사, 데이터가 있는 게 요 바닥이에요. 어릴 때부터 이걸 공부하지 않으면 못 따라가, 이 실력을. 작품에서 이제 히나츠루 아이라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아홉 살이에요. 아홉 살에 쇼기를 시작했는데도 늦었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만큼 고이고 고인 썩은 물판이다 이 말이지. 그래서 어린 친구들이 많이 나오는 거다. 뭐 로리파리 하려고 이런 게 아니라 뭐 정확히는 그 고증을 명분으로 그런 목적으로 쓰이기도 하는데, 아무튼 일단 정리를 하자면 용왕이 로리파리를 안 하는 건 아니지만 일단 거기에는 나름의 이유가 있고, 그거 이상으로 쇼기라는 장르에 대한 고찰, 심리 묘사가 메인인 작품이다. 근데 애니가 뭐가 문제냐면 이제 제작사가 프로젝트 넘버 나인입니다. 대표작을 보죠. 로큐브,
まったく小学生は最高だぜ。
천사의 삼피, 초이고교생, 능력 평균치, 대충 느낌 오시죠? 이런 부분을 애니에 녹일 능력이 안 돼. 기본적으로 무거운 묘사를 할 줄을 몰라. 깜냥이 안 돼. 제작사를 <laughs> 단단히 잘못 만났어. 근데 제작사 입장에선 어? 이거 원작 보니까 로리파리 있네? 이제 여기에만 목숨 거는 겁니다. 애초에 이전작들도 로리파리는 확실히 했던 제작사니까. 나무위키 가서 원작에 있었는데 애니에서 잘린 부분만 훑어봐도 이 사람들 진짜 일 대충 했다는 거 감이 올 겁니다. 기본적으로 스토리 배분이 너무 구렸어요. 오 권 분량을 십이 화에 때려 박았는데 예전에 이제 비슷한 애니였던 금기교전 기억나시나요? 사실 용왕 애니랑 똑같은 케이스인데 이것도 십이 화에 오 권 분량이었습니다. 이 얼마나 스토리 스킵이 심했겠습니까? 사실 야이치와의 잡담 파트에서 캐릭터 설계 다 해놓는 사저 묘사는 거의 뭐 기록 말살 당해서 맨날 화만 나 있는 캐릭터들이었고,
ビシビシするのな。
ロリオが生まれました。関係者に流しておくね。クズロリオ、頓死すればいいのに。
You want a good life? It's not complicated. Tell the girl you love that you love her.
다른 조연들은 말할 것도 없고 명인전에서 멘탈 깎이는 묘사 다 제끼니까 제자 대국 때도 오래 끈다고 판 엎어버리고.
たかが奨励会員に何ができるってんだよ。俺はあの名人と戦ってるんだ。姉弟子。
And those sons of bitches really nailed me. I mean, they screwed me right in the ass. I should have blown his head off when I had the chance.
Yeah, maybe so. No, okay. Get your ass out of here. Come on back now.
애니에서 하도 설명을 안 하니까 작가 본인이 애니 묘사를 설명하는 지경에 이르렀죠. 용왕 원작은 오로지 로리 일상물도 아니고 순도 백 퍼센트 쇼기 배틀물도 아니에요. 이 두 가지의 혼합 버전이란 말이죠. 삼월의 라이온이랑 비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갈래가 아예 다릅니다. 삼월은 쇼기가 나오긴 하는데 쇼기가 메인이 아니에요. 주인공의 성장기가 결국 메인이기 때문에. 근데 용왕은 아니라고. 이건 엄밀하게 쇼기가 메인이거든. 한마디로 애니로 만들기가 힘든 작품입니다. 근데 이제 쉽게 만드는 제작사한테 이게 가버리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죠. 그나마 기억에 남는 건 애니 이전까지 얼굴이 등장하지 않았던 명인의 모습을 제대로 묘사해서 야이치와 그 동급의 캐릭터로 설정을 했다는 거 말고는 뭐 특별히 잘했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없네요. 결국 로리왕이라는 이미지 하나만큼은 제대로 각인시켰지만 원작 훼손 수준의 애니 묘사를 더불어 사실 상업적으로 크게 성공하지도 못했어요. 보통 이런 애니들은 애니 자체 판매량을 기대하기보단 이 애니를 통한 원작 판매량 증가가 목적이거든요. 근데 이제 애니 나오기 전에 백만 부를 찍었고 애니 끝나고 삼 년 지난 지금 판매량은 한 이백만 부 막 넘겼습니다. 백만 부 밖에 안 늘었다라는 표현이 맞나 싶을 정도로 솔직히 애니 버프가 그리 크지 않아요. 이 작가분은 농림 때도 그렇고 애니 복이 참 없는 것 같습니다. 본인도 애니가 별로였는지 애니 말고 코믹스 보라고 대놓고 말했으니 말 다 했죠. 용왕이 하는 일. 한마디로 애니에선 원작에서 나오는 그 진중한 분위기를 조금도 담아내지 못했습니다. 대국 당시에도 그 로리 애니 특유의 분위기를 벗기지 못해요. 제작사의 한계입니다. 잔넨.
まったく小学生は最高だぜ。
그리고 한참이 지났다.
僕は小学生にドッキリしてしまいました。
충분한 반성의 시간이 지났다.
まったく小学生は最
하지마! 하지마!